여러분, 지금 이 보이는 거는 얘가 참다래 순입니다. 참다래 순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홋잎나물입니다. 거의 화살나무 순입니다. 홋잎나물 순이 아니라 화살나무 순. 화살나무 순이 맛있죠. 얘는 이제 그냥 시금치 나물입니다. 그럼 얘네들 가지고 뭐를 할 거냐면은 김밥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김밥 한 줄씩 싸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할 겁니다. 보통 이제 시금치를 넣잖아요. 이 시금치도 상당히 맛있는 시금치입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씨를 뿌려서, 작년 가을에 씨를 뿌려서 올 초봄에 이제 이렇게 수확을 한 거기 때문에 엄청나게 쫄깃쫄깃하고 아주 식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달고 상당히 맛있는, 요즘 슈퍼나 마트에서 파는 그런 시금치 수준이 아니라 상당히 질이 좋은 그런 시금치입니다. 직접 재배를 한 거고요. 제 영상을 보셨으면 시금치를 재배한 걸 한번 보셨을 거예요. 자, 이건 이제 시금치 일반 김밥에 주로 이제 시금치를 많이 넣죠. 자, 이제 시금치 넣고 얘는 이제 홋잎나물 중에서도 화살나무 순을 오늘 채취를 해 갖고 왔습니다. 자, 얘도 참다래순도 같이 채취를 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얘네들은 이제 살짝 데쳐 가지고 나물을 무쳐서, 맛있게 무쳐서 김밥을 한번 만들어 보는데, 얘하고 얘는 산나물에 베스트 5에 제가 선정한 베스트 5에 들어가는 아주 맛있는 산나물이 되겠습니다. 예, 다래순과 참다래순이에요. 개다래순이 아닙니다. 참다래순과 그 다음에 홋잎나물인데, 홋잎나물도 이제 회잎나무하고 화살나무가 있는데 화살나무 순이 되겠습니다. 화살나무 순이 훨씬 더 맛있다고 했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금치와 해서 무쳐서 김밥을 한번 싸서 맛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김밥 쌀 준비가 다 됐습니다.
얘가 바로 홋잎나물입니다. 좀 맛있게 무쳤습니다. 얘는 참 다래순 나물, 얘는 이제 시금치 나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홋잎나물을 먼저 넣고 한 줄을 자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넣고 싸고 있습니다. 이제 다래순도 저렇게 싸고 시금치 싸서 한번 맛을 평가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드디어 김밥이 다 완성돼서 맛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두 개씩 썰어 놨습니다. 얘가 이제 홋잎나물 김밥이 되겠습니다. 화살나무 순으로 싼 김밥입니다. 얘가 참 다래순으로 싼 김밥이 되겠습니다. 얘는 시금치 김밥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김밥을 누가 쌌느냐? 즉 기술자가 쌌습니다. 아주 김밥을 잘 싸는 사람인데 우리 집사람이 김밥을 잘 쌉니다. 어느 맛집에 가서 김밥을 먹어도 우리 이 집사람의 김밥을 따라오는 그런 김밥집이 별로 없었을 정도로 김밥 기술자입니다. 자, 김밥 기술자가 이제 이렇게 김밥을 싸놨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홋잎 나물 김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이제 제가 이 도전을 한 거기 때문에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재료가 섞여서 맛을 못 느낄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맛에 있어서는 귀신입니다. 여러 가지 재료를 제외하고 이런 맛이 납니다. 맛있는 고추잎 무침에 참두릅 향이 은근히 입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화살나무 순에서 고추잎 나물과 참두릅 있잖아요. 참두릅. 참두릅 먹을 때 나는 향, 그 향이 같이 쫙 오면서 좋습니다. 이 김밥은 내가 김밥을 먹어본 게 한 40여 년 된 것 같은데, 이런 김밥은, 이렇게 맛있는 김밥은 처음입니다. 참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먹어보고 제 평가가 정확한가 다시 한번 음미해 보겠습니다. 아우, 어우, 이런 김밥을 평생에 또 어떻게 먹어보겠습니까? 대단합니다. 이런 김밥도 있구나. 향이 싹 올라오면서, 와, 대단한 김밥입니다, 이게. 제가 이 음식을 시도한 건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진짜 기가 막혀요. 세상에 없는 김밥. 아우, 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참 다래순으로 싼 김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상 산나물 김밥입니다. 얘는 약간 쌉싸름하면서 고소한 맛, 씹으니까 고소한 맛이 올라오면서, 와, 좋네요. 야, 한 번 더. <laughs> 네, 좋습니다. 어떤 재벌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런 김밥을 어디서 먹어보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앞으로 산나물 채취하는 기술을 배우셔서 내년에, 올해는 늦었습니다. 내년에 반드시 이 기가 막힌 김밥을 한번 싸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왜? 이런 김밥을 파는 데는 없을 테니까요. 아직까지 뭐 이런 김밥을 어디서 팝니까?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자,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시금치 김밥인데, 이 시금치는 제가 이제 재배를 한 건데 맛있는 시금치입니다. 이게 영하 20도를 견디고 자란 그런 시금치이기 때문에 달고 쫄깃쫄깃하고 감칠맛 나고 그렇습니다. 아주 맛있는 시금치로 쌌기 때문에 이것도 맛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얘는 쌉싸름한 맛도 없고 약간의 어떤 독특한 엣지가 별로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김밥은 제 생각에는 한 10대 이하, 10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김밥. 아, 맛있습니다. 이것도 좀 맛있는데 애들은 이 김밥을 선호할 수도 있겠습니다. 얘네들은 20대 이상, 30대에서부터는 엄청나게 요 두 가지 김밥을 선호할 텐데, 점수를 매기자면 얘랑 얘랑은 동률입니다. 무승부. 얘가 100점이면 얘도 100점입니다. 화살나무 순김밥, 참다래순 김밥 무승부입니다. 아, 진짜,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 아, 진짜 맛있습니다. 네. 얘가 이제 얘네들이 100점이라고 하면은 홋잎나물 김밥, 그 다음에 참다래순 김밥, 얘네들이 100점이라고 하면은 얘는 한 93에서 5점 시금치 김밥, 뭐 우리가 계속 먹었던 김밥인데 오늘 참 맛있게 잘 싸졌네요. 다 전체적으로. 근데 여러분들 내년에는 산행을 하시다가 다래순도 좀 따시고 홋잎나물도 따시고 화살나무순도 따시고 다래순도 좀 따시고 해서 김밥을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 아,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감탄사가. 하나 들어가서 씹는 순간 아마 벌떡 일어나실 거예요. 아, 이런 김밥이 있구나 세상에. 이렇게 감탄을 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제가 오늘 이 김밥에 홋잎나물 김밥과 참다래순 김밥에 도전한 거는 참으로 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내년에 한번 이 두 가지 김밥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